안녕하세요. 행복한 인생 2막 알베르토입니다. 전세나 월세를 살다 보면 계약기간 중간에 집주인이 바뀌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계약서를 새로 써야 할까요? 보통 집주인이 바뀌면 계약서를 당연히 새로 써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집주인이 바뀌었을 때 계약서는 어떻게 해야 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택임대차보호법 3조 4항을 보면 임차주택의 양수인은 임대인의 지위를 계승한 것으로 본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임차인, 즉 세입자 입장에서는 매매, 증여, 상속, 경매 등에 의해서 주인이 몇 번 바뀌든지 간에 계약서를 새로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계약 조건이 바뀌어서 어쩔 수 없이 계약서를 새로 써야 한다면 첫 번째, 새로운 계약서를 쓰지 마시고 기존 계약서의 여백이나 뒷면에 새로운 소유주의 인적사항을 적고 서명 날인 받으면 됩니다. 두 번째, 새로운 계약서를 작성하되 확정일자를 받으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새로운 계약서에 확정일자를 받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예를 들어 5억 원의 아파트에 3억 원 전세 계약을 하고 2018년 10월 1일 이사하고 확정일자를 받았습니다. 그러다가 집주인이 바뀌어서 2019년 9월 1일 새로운 집주인과 새로운 계약서를 작성하고 확정일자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2019년 8월 1일 새로운 집주인이 아파트를 살 때 은행에서 60% 대출 6억 원을 받은 것입니다. 이런 경우 확정일자를 받지 않으셨다면 기존의 1순위의 우선변제권을 갖고 있으니까 경매 등의 돌발 상황에도 전세보증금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지만 새로 계약서를 쓰고 확정일자까지 새로 받으셨다면 은행보다 순위가 밀려서 2순위가 되는 것입니다. 만약 경매가 진행된다면 은행에서 대출금액 3억 원을 우선적으로 받아가고 남은 금액이 나에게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 전세보증금을 100% 보장받을 수 없겠죠. 확정일자를 새로 받은 날을 기준으로 순위가 결정되기 때문에 절대로 새로 확정일자를 받으시면 안 됩니다. 더불어서 기존 계약서는 버리지 마시고 함께 보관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집주인이 보증금 또는 월세의 인상을 요구하며 계약서를 새로 쓰자고 요구하는 경우 기존 계약서는 버리지 않은 상태에서 증액된 계약서만 새로 작성하시고 별도로 작성된 계약서에만 확정일자를 받으시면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계약 조건의 변동이 없을 경우 계약서를 다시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계약 조건이 변경되었을 경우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보증금 월세 이외의 조건이 변경되었을 때는 기존 계약서 여백이나 뒷면에 변경된 내용을 기재하고 임대인, 임차인이 서명 날인하면 됩니다. 두 번째는 보증금 월세의 조건이 변경되었을 경우에는 증액된 보증금 월세 차액만큼의 계약서를 별도로 작성해서 별도 계약서에만 확정일자를 다시 받으시면 됩니다. 또한 기존 계약서는 반드시 보관하셔야 합니다. 현재 전세 월세에 살고 계신다면 중간에 집주인이 10번 아니 100번 바뀌어도 계약기간, 즉 최장 2년까지는 처음 이사하실 때 쓰신 계약 조건대로 사실 수 있습니다. 되도록이면 계약서를 새로 쓰지 마시고 계약기간을 다 채우고 이사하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혹시 계약서를 새로 쓰셔야 한다면 전문가와 상의하셔서 신중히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인생 2막을 알베르토가 응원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